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가만히 좀 계셔보고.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를 하지 않을 경우 자체적으로 해제할 계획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에서 질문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런 계획은 없었다라는 취지로 이제 증언을 하셨는데, 증인께서는 이제 계엄 선포 후에 계엄을 자체적으로 해제할 계획은 있었습니까?
아니, 그거는 어, 자체적으로 해, 해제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보다도 지금 전국 상황 자체가 거대 야당이지 않습니까?
아, 재판장님.
거대 야당의
재판장님. 이거는 지금 질문이 말이 안 되는 게 그 국회가 해제 요구를 안 해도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가만히 좀 계셔보고. 아니, 내가 한 증언에 대해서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까요?
예.
어차피 이따가 이제 재반대 신문 하실 테니까 제가 지금 말씀 듣기에는 증인 이 지금 질문 자체가 약간 지금 문제가 있다는 취지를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으니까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제, 저의 증언을 가지고 지금 묻는데 군사법원의 그 판사님이 저한테 국회가 계엄 해제를 안 해도 자체적으로 어? 만약에 며칠이라도 계속 계엄 해제를 안 하면 계엄 해제할 생각이 있느냐, 있었느냐라고 묻길래 계엄 선포하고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국회로 막 들어가면서 계엄 해제 요구 지금 의사 진행한다고 막 이러는 와중에 국회가 계엄을 해제 안 하면 어? 내가 해제한다 이런 생각을 할 그런 여유나 그런 것 자체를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히 다르게 묻고 있지 않습니까?
알, 알겠습니다. 그 말씀을 그 말씀을 녹취서에 남겨놓겠습니다.
이런 취지가 아니거든요. 네, 당시 상황이.
예, 계속 계속 할까요? 예.
예, 예, 계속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회 해제 결의가 없다면 계엄 해제 없이 이제 계엄, 계속 계엄을 유지를 하고자 할 계획이었습니까?
아니 방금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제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되는데 그런 상황 자체가 저는 성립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서 성립이 안 된다는 겁니까?
우선 지금 상황 자체가 그런 어떤 것들을 상정할 만한 그런 여유도 없었고 그런 생각할 그 이 계제 자체도 안 됐고, 왜 거대 야당이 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아마 못했던 것 같습니다.